사하라 사막 남쪽에 위치한 나라 니제르. 쿠데타와 계엄으로 혼란스러운 나라. 열악한 의료 환경 속에서 뒤늦게 발견한 만성신부전. 심각한 상황 속 꿈 많던 중학생 소녀의 안타까운 사연이 고려대 의료원에 닿았습니다.
Je m'appelle Priyama, je viens de Nigeria et je demande à Dieu après l'opération que ma vie soit pour lui seulement. Et je demande à Dieu de travailler pour être docteur.
Ŋun malo ko yɛgi n ba nyani ke yaani ki tino dini pali to o ya paagi mun bo n fa a tuwan po lotole na ya lotola ya ba buwa la ba ti ma mo ko buwa yena.
다시 공부를 계속하고 싶다고 울먹일 적에 제가 굉장히 가슴이 아팠고 어떻게 해서든지 얘를 살리고 싶었어요. 정말 감사하게도 여기 고대에서 얘를 받아주셔서 수술을 할 수 있게 된 거 정말 감사합니다. 행복해요.
건강한 모습으로 퇴원하는 그날을 기약하며 프리냐마는 한동안 창밖을 바라만 봅니다.
병원에 가니까 이 콩팥이 완전히 다 망가졌다, 이제 그런 얘기를 들으시고 어떻게 하면은 이제 이 아이를 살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하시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침 저희가 고대 의료원에서 이런 프로그램을 있다고 듣게 되어서 이 프로그램이 잘 연결이 된 것 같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또 아프리카 사람들을 살리는 일에 좋은 계기가 돼가지고 굉장히 뜻깊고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Oui, j'ai peur un peu. J'ai peur, inquiète parce que tout mon corps est faible. J'ai peur à cause de ça. Et encore, j'ai inquiète de comment mon corps est faible. Après, je ne sais pas si ça va augmenter ou bien ça ne va pas augmenter. Et c'est ça seulement qui me fait inquiète.
Mun daan ko teni ba tin ba ti opération o teni ba nyarili ka na lafiya.
두 모녀가 희망 속에서 깨어나길 기대합니다.
자, 건축강의 시작했다고 좀 알려주십시오. 신장은 조혈하는 기능, 피를 만드는 기능이 있습니다. 근데 그걸 못하다 보니까 혈색소가 굉장히 낮았어요. 막 5, 6, 정상인은 뭐 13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수혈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거기서. 그래서 굉장히 힘들어했다고 얘기를 들었고요. 신장 이식을 하려면 첫 번째로 하는 게 교차 반응이라는 걸 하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런 수혈을 굉장히 많이 받으면 그 유전자에 대한 항체가 생기면 이런 교차 반응을 했을 때 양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굉장히 올 때부터 걱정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 니제르에 연락을 해서 혹시 그 교차 반응이라도 해볼 수 있는 데가 있느냐. <laughs> 근데 뭐 그 주변 국가에서는 할 수 있는 나라가 없었기 때문에 그래 기도하는 마음으로 모시고 오자. 그래서 굉장히 어렵게 모시고 오셨다고 들었습니다.
프리냐마의 건강한 회복을 기대합니다.
엄마의 콩팥이 건강했어요. 그래서 콩팥을 붙여주자마자 소변이 나오기 시작했고, 뭐 이식 후에 특별히 뭐 감염이나 그런 증상들은 없어서 지금 이제 이식한 지 2주 만에, 한국 분들은 조금 일찍 태어나기도 하는데 왜냐하면 외래에서 계속 볼 수가 있으니까. 근데 프리냐마는 조금 더 저희가 경과를 보고 이식한 지 2주 만에 이제 태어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안 볼 수 있는.
감사합니다.
봉게리종.
봉게리종. 봉게리종.
사람들이 많아요. <laughs> 괜찮아? 다 했으니까 집에 가서는 내일부터는 샤워해도 됩니다.
사랑하는 프리냐마 가족 여러분, 그리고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오늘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프리냐마가 태어나는 날을 맞게 되어서 정말 기쁘고 감격스럽고 축하드립니다. 특별히 어머님 민보 아바께서 사랑으로 자신의 신장을 나눠주셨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번 치료가 프리냐마의 새로운 삶의 시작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앞으로 프리냐마의 앞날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길 기원하겠습니다.
건강하고 공부 열심히 해서 의사 돼서.
텐데 그때 면역제제가 최대한 5mg짜리 0.
상황을 좀 설명드릴 건데 가장 농도가 낮을 때 피검사를 해서 확인을 할 거예요.
Je suis très reconnaissante pour votre amour pour moi, pour tout ce que vous avez fait pour moi. Je suis toujours dans la joie à cause de votre amour, car vous m'avez fait des choses que mon pays même ne peut pas me faire. Je suis toujours contente à cause de votre patience dans ma situation. À cause de votre amour, je n'ai rien à dire que de vous dire merci. Que Dieu vous bénisse, qu'il vous renouvelle votre force physique et spirituelle. C'est pour l'amour de Jésus-Christ. Je m'appelle Fanyama Kamili Pari. Merci.
불어야지. 소원 빌고 불어야지.